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 일 여러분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오늘 하루를 더 알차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쥐띠 오늘의 운세. 쥐띠 여러분, 오늘은 재운이 강하게 비추는 날입니다. 좋은 기회를 통해 큰 재물을 벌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 사람처럼 생각하고 마음을 쓰도록 하세요. 마음을 조급하게 갖지 말고 필요한 것은 이미 곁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사십팔 년생 당사자끼리 해결하는 것이 서로에게 좋습니다. 외부의 참견은 불필요합니다. 육십 년생 선배와의 가벼운 마찰이 예상되나 이는 좋은 기회입니다. 상대의 의견을 수용하세요. 칠십이 년생 내부 직원과의 관계는 대화로 풀어야 합니다. 사소한 일로 대립하지 마세요. 팔십사 년생 주의 유혹에 주의하세요. 뜻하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낯선 이성을 피하세요. 구십육 년생 새로운 시작은 깔끔하고 순조로울 것입니다. 부딪힐 일도 능히 피할 수 있습니다. 소띠 운세. 소띠 여러분, 오늘은 결정했으면 빨리 행동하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우유부단하게 머뭇거리지 마세요. 위기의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말고 과격한 운동으로 다칠 우려가 있으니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하세요. 사십구 년생 마음을 비우면 몸도 호전됩니다. 낙천적인 생각이 심신에 이롭습니다. 육십일 년생 아랫사람과 호흡이 맞아 어려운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칠십삼 년생 주변 환경의 변화에 순응하세요. 지금은 혼자서 튀는 때가 아닙니다. 팔십오 년생 좋은 투자처라고 끌려다닐 필요 없습니다. 인연이 있다면 다시 올 것입니다. 구십칠 년생 몸도 마음도 가볍게 보낼 수 있는 쾌적한 하루입니다. 어려운 일은 지금 풀어야 합니다. 호랑이띠 운세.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은 평탄한 날입니다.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날이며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 좋습니다. 자신을 가다듬고 베풀면 나갔던 복도 들어옵니다. 오십 년생 욕심이 자녀를 잘못 만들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세요. 육십이 년생 문제 해결이 어려운 하루입니다. 감정을 추스르는 것이 우선입니다. 칠십사 년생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가만히 두지 않을 것입니다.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풀도록 하세요. 팔십육 년생 동분서주하게 활동하지만 성과가 없는 하루입니다. 지나친 욕심은 금물입니다. 구십팔 년생 이성 친구의 마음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떠나는 사람을 붙잡지 마세요. 토끼띠 운세. 토끼띠 여러분, 오늘은 꾀하는 일이 잘 풀리는 징조가 보입니다. 기다리던 보상을 얻게 됩니다. 직장인이라면 과도한 업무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으나 승진의 기회도 함께 올 것입니다. 오십일 년생 남을 위해 사는 것이 보람 있습니다. 자신이 싫어하는 일은 남들도 싫어합니다.
육십삼 년생 친목을 도모하려는 자리에서는 딱딱한 이야기를 꺼내지 마세요. 칠십오 년생 직장인이라면 외근은 삼가세요. 불필요한 소문이 날 수 있습니다. 팔십칠 년생 동료의 짜증을 유연히 받아주는 것이 유리합니다. 구십구 년생 오랜만에 옛 친구들과의 만남을 가져보세요. 마음을 다스리기 좋습니다. 용띠 운세. 용띠 여러분, 오늘은 용이 물을 만났으니 공명을 얻는 형상입니다. 귀인을 만나 지혜를 얻기 좋습니다. 못 받은 돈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다시 빌려줄 때는 심사숙고하세요. 오십이 년생 자신의 체력에 믿음을 가지세요. 내가 나를 믿어야 합니다. 육십사 년생 부부지간의 오해가 풀리는 날입니다. 둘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칠십육 년생 정보를 알아보면 재물과 가까워질 것입니다. 팔십팔 년생 취미활동을 통해 대인관계를 넓히세요. 적극적으로 처신하세요. 영 년생 정신을 집중하기 어렵지만 힘을 내야 합니다. 뱀띠 운세. 뱀띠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가급적 집에 있는 것이 유리합니다. 상식 밖의 일과 행동을 삼가세요. 자중하고 자리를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오십삼 년생 무리한 일로 인한 피곤이 나중에 돌아옵니다. 육십오 년생 자식에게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려면 먼저 그들의 친구가 되세요. 칠십칠 년생 편한 상대일수록 예의를 지키세요. 한번 어긋나면 회복하기 힘듭니다. 팔십구 년생 갚을 돈이 있으면 빨리 해결하세요. 지금은 신용이 중요합니다. 일 년생 부족한 것이 있어야 희망이 있습니다. 말띠 운세. 말띠 여러분, 오늘은 귀인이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기다리지 말고 가서 함께 하세요. 세심하게 주변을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십사 년생 새로운 여행을 시작하세요. 도착할 때보다 떠날 때가 좋습니다. 육십육 년생 근면 뒤에 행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운이 보이나요? 칠십팔 년생 반가운 친구와의 만남을 즐기세요. 구십 년생 자신의 문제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배의 조언을 구하세요. 이 년생 자존심을 세우지 마세요. 함께할 수 있는 최선책을 생각하세요. 양띠 운세. 양띠 여러분, 오늘은 동료나 후배의 고마움을 표하기 좋은 날입니다. 근거리 외출은 상관없으나 먼 길을 다니는 것은 피하세요. 오십오 년생 집안의 가장은 일찍 귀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육십칠 년생 외로울 수 있지만 내일의 희망을 생각하세요. 칠십구 년생 마음 놓고 사귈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어렵습니다. 구십일 년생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삼 년생 자신감 있게 치고 나가야 할 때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은 정면으로 돌파하지 말고 돌아가는 기지가 필요합니다. 약간의 긴장이 도움이 됩니다. 재정적으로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십육 년생 올바른 선택을 하세요. 책임이 따릅니다. 육십팔 년생 연상의 사람을 조심하세요.
감언이설에 속지 마세요. 팔십 년생 무리한 일로 인해 피곤합니다. 푹 쉬는 것이 좋습니다. 구십이 년생 경쟁업체의 스카우트 제의는 신중히 고려하세요. 사 년생 바쁜 세월을 쫓아가기 바쁩니다. 닭띠 운세. 닭띠 여러분, 오늘은 행운이 당신 앞에 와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말고 살리세요. 주춤거리면 한동안 후회할 것입니다. 어른들과 의논하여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십칠 년생 지난날의 여유로움을 되돌아보세요. 육십구 년생 입 조심하세요. 재앙과 근심의 문입니다. 팔십일 년생 선을 그을 때는 그을 줄 알아야 합니다. 구십삼 년생 고립에서 시작됩니다. 외롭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오 년생 친구들과의 만남을 즐기세요. 개띠 운세. 개띠 여러분, 오늘은 어려운 일 속에서도 행운이 돌아오는 날입니다. 보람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사십육 년생 자신의 본분에 최선을 다하세요. 오십팔 년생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칠십 년생 정직을 잃지 마세요. 팔십이 년생 인내의 힘을 잊지 마세요. 구십사 년생 일찍 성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돼지띠 운세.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기분이 좋아도 자랑하지 마세요. 실력이나 성과를 감추는 것이 좋습니다. 겸손함을 잊지 마세요. 사십칠 년생 올바르게 행동하세요. 오십구 년생 부부간의 화해가 좋은 하루입니다. 칠십일 년생 제 짝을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자신의 수준에 맞추어서 행동하세요. 팔십삼 년생 도마 위에 오를 수 있습니다. 무리하게 반발하지 말고 차분하게 대처하세요. 구십오 년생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가 활동 중 자신의 특기를 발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띠별 운세 재미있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하루가 더 행복하고 성공적으로 펼쳐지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운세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띠별 운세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